가 마을에 사는 한 남자는 나 마을의 편지를 전달하는 일을 합니다. 두 마을 사이에는 사막이 하나 있는데 사막을 지나가는데 8일이 걸립니다. 한 사람당 물은 최대 5병까지만 가져갈 수 있다고 할 때 이 남자는 적어도 몇 명의 동료와 같이 출발해야 나 마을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습니까? 이 경우 단 하루에 물 한 병이 필요합니다. 물 한 병이 필요하다. 이렇게 생각하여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. 그런데 조금 간단한 예를 먼저 생각해 볼게요. 물 3병을 가지고 출발을 하는데 사막을 지나가는데 4일이 걸린다. 나 혼자서 가면 어떻게 되는 걸까라는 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. 1, 2, 3, 4일이 걸린다. 나 혼자서 간다. 3병을 가지고 출발을 합니다. 하루가 지나요. 그럼 일단 출발을 했죠. 그리고 난 다음에 하루가 지나면 이렇게 2병이 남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다 한 병을 딱 두고요. 그리고 그 한 병을 가지고 되돌아오는 거죠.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 3병을 가지고 출발을 할 거예요. 다음날 2병이 되지요. 그런데 한 병 있었던 거 있어요. 그러니까 3병이잖아요. 또 갈게요. 2병, 한 병, 그 한 병을 가지고 목적지에 도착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런데 며칠이 걸리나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일이 걸리기 때문에 4일이 걸려서 가야 하는데 6일이 걸렸네요. 안 되겠다. 그래서 이번에는요, 동료 한 명과 같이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랬을 때 내가 3병을 가지고 동료도 3병을 가지고 출발을 해요. 하루가 지나면 2병, 2병. 그런데 이제 이 동료는 돌아갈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. 돌아갈 때도 역시 하루에 한 병의 물이 필요하단 말이에요. 한 병을 나한테 주고 그 남은 한 병을 가지고 되돌아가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동료는 왔다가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나는 이 3병을 가지고 갑니다. 하루가 지나면 2병, 한 병, 그 한 병을 가지고 4일 만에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죠. 나는 하나, 둘, 셋, 넷, 4일 만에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. 바로 이와 같은 것을 활용하여서 주어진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사막을 지나가는데 8일이 걸린다라고 했으니까요. 이렇게 8일만큼을 표현해 봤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한 남자와 동료 한 명이 출발을 한다라고 생각해 볼게요. 처음에 5병, 5병, 가지고 출발을 할 거예요. 그랬더니 4병, 4병이 되죠. 또 하루를 갑니다. 3병, 3병이 됩니다. 이 경우 이 동료는 돌아갈 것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. 한 병을 한 남자에게 주고 남은 2병을 가지고 출발한 곳으로 되돌아갈 거예요. 이 한 남자는 계속 이동을 하죠. 한 병, 그 한 병을 가지고 여기까지 도착을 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이틀치 물병 2개가 부족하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렇다면 이제 동료의 수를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료 2명과 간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렇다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5병을 가지고 출발을 할 거예요. 그랬더니 4병, 4병, 4병 이와 같이 표현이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 난 다음 또 이동을 합니다. 3병, 3병, 3병 이렇게 표현이 되었단 말이죠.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 동료들이 돌아가려면 물병이 2개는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동료 2명이 한 병 한 병을 한 남자한테 주고 남은 2병으로 되돌아가는 거예요. 이 남자는 계속 갑니다. 4병, 3병, 2병, 1병 여기까지 도착을 했어요. 그렇지만 한 병이 부족하네요. 그래서 동료가 늘어납니다. 동료가 하나, 둘, 셋, 넷, 5병씩을 가지고 한 명이 더 늘어난 5명이 되는 거예요. 이제 어떻게 되나 볼까요? 하루 갔어요. 그러면 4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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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병 이렇게 표현이 되죠. 그런데 이 동료 한 명이 한 병씩 한 사람에게 줍니다. 그리고 이 한 병을 가지고 되돌아가는 거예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이동을 해요. 4병, 4병, 4병 이렇게 표현이 되지요. 그리고 나면 이 동료 한 명이 다시 한 병씩을 주고 2병을 가지고 되돌아갑니다. 이번엔 또 하루가 지납니다. 그럼 4병, 4병이 되죠? 자, 이 동료가 한 병을 한 남자한테 주고 3병을 가지고 되돌아갑니다. 이 한 남자는 계속 이동을 합니다. 4병, 3병, 2병, 1병, 한 병을 가지고 목적지에 도착을 했단 말입니다. 됐죠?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는 적어도 몇 명의 동료와 같이 출발을 해야 될까요? 적어도 3명의 동료와 같이 출발해야 한다 답할 수 있겠네요.